오늘은 오천 원으로 유튜브 기록을 세워볼 겁니다. 어떤 기록이냐? 오천 원으로 최대한 많은 음식을 먹어볼 건데 현재 유튜브 일 등은 없어요. 빈집이던데. 지금부터 여러분과 유튜브 역사에 자그마한 발자취를 남겨볼 겁니다. 근데 일단 어, 여기서 하나만 사 먹읍시다. 이거 진짜 이거 어릴 때 많이 먹던 거 오백 원밖에 안 하니까 일단 하나 먹겠습니다. 한 개. 지금 고려해보고 있는 음식들은 약간 길거리 음식들 중에서 생각하고 있는데,
날이 많이 추울 땐 어묵 한 사발이 해야죠.
음.
그리고 어묵 국물에 간장을 부어서 먹는 건 다들 아시죠?
아니, 오뎅 하나 얼마죠? 팔백 원. 어. 여기 천 원 있습니다.
자판기에서 율무차를 먹어본 적 없으면 꼭 먹어보세요. 겁나 맛깔납니다.
사백 원밖에 안 하네. 사백 원짜리 율무차 아, 세 개. 생각해보니까 저 오뎅 국물까지 먹었는데요? 그럼 네 개네. 르키비키.
다시 한번 아이스크림 할인점에 왔습니다. 하지만 이번엔 조금 더 큰 곳입니다.
어? 삼백 원인데? 하하, 쉣. 근데 이게 매운 거니까 아이스크림까지 하나 고르겠습니다.
결제 완료되었습니다.
다섯 개. 아, 차가. 여섯 개. 자, 이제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이 이천사백 원 있습니다. 지금까지 총 여섯 개를 먹었는데 이천사백 원이면 뭐 나쁘지 않게 먹긴 한 것 같은데, 지금 목표는 이천사백 원으로 나머지 여섯 개를 더 먹어서 총 한 열두 개 정도를 먹는 게 목표긴 합니다.
그래서 대형마트로 진격했습니다.
사백구십 원은 진짜 싼 건데 이천사백 원밖에 없으니까 왜 이렇게 비싸 보이냐. 일곱 번째.
아쉽게도 이마트에서는 살만한 게 없었습니다. 이번에 제 발걸음은 시장으로 향했습니다.
이제 이천십 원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잘 고르긴 해야 됩니다. 참치 하나만 살게요.
한 개요?
네네. 여덟 개. 지금 이제 천이백 원을 들고 동네 슈퍼로 가고 있습니다. 천이백 원으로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를 먹고 싶긴 한데
진짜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줄 알았는데
이거 얼만가요? 오백 원. 그럼 얘랑 이건 얼마예요? 오십 원. 오십 원. 천오십 원. 아홉 개.
열 개, 열한 개. 쉽잖아. 자, 이제 백오십 원이 남았는데 백오십 원으로 마지막 한 가지를 먹을 겁니다. 기가 막히게 생각하는 거 하나 있습니다.
도서관의 공짜 물이죠. 백오십 원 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.
열두 개 기록 달성.